우리 다 같이 찬송가 백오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소리 조금만 줄여주세요. 갈보리 산 위에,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사 절입니다. 주님 예비하신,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우리 다 같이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첫째 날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의 발걸음을 주의 전으로 옮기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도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첫째 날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 드높이게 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같이 찬송가 백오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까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영생은 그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보좌를 버리신 예수님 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고난당하신 예수님 왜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한 주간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를 갖고자 합니다. 매일 새벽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버리는 것을 쉽게 하지 못합니다. 나쁜 것 혹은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남들이 다 나쁘다고 하는 것, 본인도 그것이 나쁜 것임을 아는데도 그것을 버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결단해 보았지만 얼마 못 가서 버린 것을 또다시 주워옵니다. 그런데 만약 버려야 할 것이 좋은 것이라면 버리기보다는 훨씬 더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쁜 것도 버리기 쉽지 않은데 좋은 것을 쉽게 버릴 수 있습니까? 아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좋은 것인데 왜 버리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좋은 것을 버리셨다라는 것을 아십니까? 바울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본체신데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멘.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예수님은 하늘에 펼쳐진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아 통치하셔야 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친히 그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아멘. 이 세상에는 의인들도 있고 죄인들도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죄인들만을 부르기 위해 오셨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coughs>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의도는 의인은 한 명도 없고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기 전에 다락방에서 십자가 수난에 임하시려는 예수님의 중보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을 감당하시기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일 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성육신하심으로 완전한 인간이 되셨습니다. 사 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멘. 하나님께서 감당하라고 하신 십자가의 사역을 이루어 하나님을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사셨음을 우리에게 고백하고 계시는 겁니다. 성자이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이 되셨다라는 성육신의 사건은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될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성육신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역사적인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인류의 구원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성전 안에 있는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았던 휘장은 여전히 가려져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유일한, 유일한 방법이 죄가 없으신 분이 세상으로 오셔서 죄인들을 대신하여 저주와 형벌을 받으셔야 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마지막 방법이셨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아멘. 한 의가 하늘로부터 왔음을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즉 이 말씀은 하늘 영광에서부터 그 보좌를 버리시고 의로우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셨고 하늘집을 떠나셨고 자기 자신을 포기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처럼 되시는 삶을 사셨고 죄인들과 함께 사시는 삶을 사셨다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성육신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자신을 버리지 않으셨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기 때문에 부활의 영광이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영광스러운 보좌에 다시 오르셨고 영광 가운데 모든 권세를 가진 자로 다시금 우리를 찾아오시게 된 것입니다. 찬송가 이십사 장에 보면 소망의 주 다 찬양하여라 휘장을 걷고 보좌 오르사. 아멘. 하늘 보좌를 버리시어 십자가를 지셨더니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혔던 휘장을 말끔히 걷어내시고 다시금 영광스러운 보좌에 오르신 것입니다. 기독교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영광의 길, 너 걷기 전에 갈보리 길, 너 걸으라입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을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을 버리시기를 원하십니까? 에베소에 사는 마술인들은 바울이 행한 이적과 그가 전해준 복음을 듣고 자신들이 가장 아까워하는 것들을 버렸습니다. 바로 마술책을, 그것을 다 버렸습니다. 버려진 책들을 그날 모아서 불로 태운 것이 은 오만이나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생명과 같이 여기던 전통과 율법주의를 배설물처럼 여겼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을 버리기를 원하십니까? 선교사로 일찍 순교당한 짐 엘리엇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것은 결코 바보가 아닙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려야 합니까? 영원하신 예수님을 위해서입니다.
예수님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영광의 보좌를 버리셨고 하늘집을 떠나셨고 자신을 포기하셨습니다. 다 버리신 후에 다시금 창세전에 하나님과 가지셨던 영화를 갖기 소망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내가 버릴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시고 과감하게 그 모든 것들을 버리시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예수님, 우리도 우리 자신에게서 버려야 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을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 주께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하늘 영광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은혜가 있기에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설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게 될 때 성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하여 모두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우뚝 세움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권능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삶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사백오십칠 장, 찬송가 사백오십칠 장 찬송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빌라도의 뜰에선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픈 거 못 견딜 수 있을까? 길이 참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 갈보리산 올라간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는 괴로움은 비교할 수 없으리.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리. 승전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라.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